안녕하세요, 로몬스터티비입니다. 어, 이번 동영상은 음, 혼돈의 킬데바트라는 신규 격전지, 격전지에 대해서, 신규 격전지 월드죠, 어떻게 보면 어, 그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자- 녹화를 하, 녹화를 하고 찍고 있고요. 음, 기존 격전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세 진영, 룩, 나이트, 비숍, 이게 세 진영으로 나눠가지고 여기 열두 시 방향의 방호, 그리고 우리 여덟 시 방향의 방호, 세 시 방향의 방호, 이렇게 나눠져서 이제 젠이 됐었는데, 신규 월드 격전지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음, 가운데에서 이제 이동할 수 있게끔 됐고, 양옆에 방호 및 뭐 경계초도는 이제 똑같이 텔레포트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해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게 오십팔 레벨 사냥터, 그리고 기존 격전지의 오십팔 레벨 사냥터 똑같은지, 제가 보았을 때는 어, 기-, 여기 신규 월드의 격전지의 레벨 오십팔은 기존 격전지의 육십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존 격전지보다 한층 아래가 시-, 우리 혼돈의 킬데바트 뉴 격전지, 어, 월드 격전지라고 생각하시면 한 단계가 낮다고 생각, 레벨이 보여지는 게 한 단계 낮다고 생각되고요. 뭐 기존의 템이 아무래도 신규 월드 격전지라서 그런지 템이 나오는 것도 확실히 더 보상은 좋아 보입니다. 대신 뭐 영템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지금 잘 나오는 게 이제 열쇠가, 열쇠, 황금 열쇠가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이 황금 열쇠 같은 경우는 지금 시세가 육백 다이아 정도 하는데 이전에는 천이백 다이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음. 뭐 사냥 포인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에 몬스터 패치가 되면, 사거리 패치가 되면서 어, 파티 사냥하기에는 아무 조금 최적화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오십팔 구역 같은 경우나 육십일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가운데 우리 젠, 젠되는 진영에 가깝다 보니 썰자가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오십팔 같은 경우는 최대한 수동 플레이를 하면서 사냥을 해야 될 것 같고, 육십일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외곽, 이 외곽 쪽을 잘 보시면서 사냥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이제 중보스라고 해가지고 보시면 뭐 니안테라든지 어, 보트몰, 그러니까 기존 격전지에서는 앙골트, 그리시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조금 한층 더 강해져서 이제 랜덤 젠으로 나오곤 하거든요. 그래서 아우, 이거를 노리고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잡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지금 몰락의 기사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몰락. 자, 기존 격전지. 기존 격전지에서 보시면은 지금 육십팔 지역, 육십팔 지역이 신규 격전지에선 칠십일 지역이랑 칠십이 지역이랑 똑같습니다. 몬스터의 사냥 강도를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기존 격전지 같은 경우는 육십팔 사냥터가 칠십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육십일 지역에서 만약에 사냥이 된다고 하면은 신규 격전지에서 오십팔 사냥터가 가-, 사냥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기존 육십, 기존 격전지 육십팔 레벨 사냥터에서 사냥하셨던 분들은 신규 격전지에선 육십사에서 사냥이 가능한 겁니다. 기존 격전지에서 만약에 칠십이가 사냥이 된, 됐다, 칠십이 사냥터에서 사냥이 됐다 그러면 시-, 신규 월드 격전지에선 육십팔 지역에서 사냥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직접 다 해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아, 거진 비슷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신규 월드 격전지에서 나오는 템들이 아무래도 뭐 영템도 있고 저기 주사위라든지 뭐 이런 것도 이번에 새로 나온 아티팩트들도 어느 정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 음, 어디 갔냐? 어, 여기 대항의 주사위, 병력의 주사위, 가격의 주사위, 이 주사위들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사냥할 수밖에, 기존 격전지에서 사냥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신규 격전지에서 사냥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좋겠죠. 이득 때 이제 얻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넓어지긴 했으니까. 그리고 육십팔 지역, 육십사 지역부터 시작해서, 아, 죄송합니다. 육십팔 지역부터 시작해서 전설 스킬이 또 먹을 수, 얻을 수가 있어요. 뭐 지금까지 뭐 나왔는지는 아직까지는 얘기가 없는 것 같은데, 뭐 앞으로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는 풀지 않을까, 뭐 감히 유추해 봅니다. 여기까지 신규 격전지에 대한 소개와, 어, 이제 몬스터 사냥에 관련해서, 어? 매복의 격전지 기술 침식 나왔네요, 지금.
여러분들도 신규 역전지에서 사냥을 많이 하시길 바라고 많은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